뭐야? 안녕하세요. 십일월 일일 첫 방송. 십일월 일일 날 첫 방송을 켰습니다. 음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점심 식사는 하셨나요? 제가 잠시 이제 점심밥을 먹기 전에 잠깐 켰습니다. 끊겨요? 아, 지금 안 끊기죠? 점심 저 덮밥 시켰어요. 덮밥. 배고파가지고. 끊겨요? 잠깐만요. 그러면 끊기면 방을 옮겨볼게요. 이게 전파가 잘 안 돼가지고 그런 거 봅시다. 잠깐만. 이제, 이제 잘 되나요? 괜찮아요 이제? 그죠? 이 전파가 잘 안 돼서 그런가 봐. 오늘 뭐 시켰냐면요, 그 갈비 도시락이라고 있거든요. 덮밥? 그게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시켰습니다. 칼국수 먹고 있다. 칼국수 맛있죠, 맛있죠. 너무 맛있죠. 하트가 지금 옛날보다 더 강렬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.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. 화이팅! 힘내십시오. 오늘 십일월 일일 한번 달려봅시다. 지금은 많이 춥지 않아요. 근데 제가 지금, 지금 많이 춥지 않아요.
자고 있어서 못 봤어요. 지금은 많이 춥지 않- 않지만 이제 저녁에 대비해서 패딩을 입는 거죠. 저녁은 되게 춥거든요. 아, 어제 바지가 어떻게 된 거냐? 자, 어제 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사진을 이제 딱 찍는데 그 찰나에 바지가 조금 내려간 거예요. 똥싼 바지라뇨. 그거는 아니고 그, 그게 딱 이렇게 찍으려고 하는데 딱 찍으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찰나에 그런 거예요. 음, 배달이 왔나? 아직 오진 않았는데. 저는 십이 년생인데 아저씨라고 불러도 될까요? 아저씨요? 제가 이천일 년생이니까 십이 년생이면 열한 살 차이인데 열한 살 차이면은 형이죠, 형. 아저씨가 아니고. 응? 형이죠, 형. 오빠일 수도 있고. 삼촌까지는 조금 에이, 너무 많이 갔다. 삼촌 솔직히. 삼촌은 아니다. 뭐 아저씨라고 부르고 싶으면 부르고 싶어도 되는데요. 씁쓸하네요. 조카 있냐고요? 조카 있죠. 조카가 지금 몇 살이냐? 한 명은 이천팔 년생이고요. 아니야, 조카가 맞나? 아, 조카가 맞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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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촌. 조카 아니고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헷갈렸어. 형이 없죠, 형이 없죠, 형 없죠. 형 없고, 조카가 아니고 사촌 동생. 사촌 동생 있어요. 사촌 동생이 이천팔 년생이고요. 한 명이 이천십 년생.
제가 어렸을 때 진짜 같이 많이 같이 놀았어요. 사촌 동생이랑 엄청 친하죠. 제가 이제 집 살 때, 지금은 아니지만 제가 같은 아파트에 같이 살았어요. 그 층만 달랐지 같이 살고, 그래가지고 이제 맨날 동생이 이제 위층에 살았는데 맨날 올라가서 놀고 그랬는데, 그때는 이제 저도 초등학생이었고 동생도 이제 애기였어가지고 그렇게 놀았는데, 지금은 이제 거의 동생이 이제 고등학교 갈 나이가 되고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저를 좀 약간 뭐라 하지? 옛날처럼 이제 놀진 않아요. 네. 애가 좀 점잖아졌더라고요. 이제 고등학생 올라갈걸요? 음, 이천팔 년생. 저를 이제 막 옛날처럼 막 와 하고 막 그렇게 놀지 않더라고요. 근데 아직도 착합니다. 만나면 존댓말은 절대 안 해요. 무조건 반말해요. 어렸을 때 제가 형한테 반말해 이래가지고 쉽게 쉽게 이제 하죠. 이제 장난쳐요 막 이제. 동생이 자랑스러워하겠다. 동생 저한테 관심도 없어요. <laughs> 형 오면 어 형 왔어 하고 딱 끝나요. 그리고 딱 게임이에요. 자기 할 거. 형 왔어? 하고 게임. 동생들이 런닝맨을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예전에 저도 나이가 어리고 동생도 어리는데 저는 이제 무한도전을 보고 싶은데 동생은 이제 런닝맨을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예, 이름표 뜬 게 할 때. 근데 요일은 다른데 이제 그때 이제 한날에 막 재방송 막 겹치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저는 재방송이었고 그때 일요일이어가지고 동생들한테 양보를 했죠. 재방송과 생방송.
예전에 저도 이제 학교에 있을 때 런닝맨 놀이를 했었거든요. 학교에서 애초에 체육 시간에 런닝맨 놀이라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름표 이제 그 붙이는 건 못하고 종이에다가 이름 쓰고 이제 등에다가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가지고 최후의 일 인을 뽑았는데 아쉽게 저는 최후의 이 인이 됐습니다. 아직까지도 기억나는 게 방울은 안 달았어요. 하트 색깔이 바뀌었어요? 어디가 바뀌었어요? 바뀌진 않았는데? 달리기 빠르니까 런닝맨도 잘했겠다. 근데 정말 달리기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때는 진짜 잘하긴 했었어요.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까지 딱 계주 싹 하고 그런 게 있어요. 달리기를 하면 친구들끼리 달리기 하면 절대 지면 안 돼요. 자존심이 있어서 무조건 일 등을 했어야 돼요. 딱 그, 저는 운동회 때가 그때가 제일 긴장됐어요. 제일. 개인에서 무조건 일 등을 해야 되는데 장거리보다는 단거리를 잘했어요. 지면 무슨 기분이 드냐고? 초등학교 때는 진 적이 없어요. 제가 일 등이었어요, 학교에서. 학교에서 제일 빨랐었어요. 예전에, 지금도 예전에 육상부 할 때 중학교 때 이제 다른 친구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 친구가 선수가 돼가지고 아주 지금 잘 뛰고 있어요, 지금.
점심이요? 지금, 지금 시켜가지고 또 오면은 이제 먹어야죠. 이제. 버텍스도 맛있는데 오늘 제가 버텍스는 뭐야? 버텍스는 시키지 않았어요. 탕후루 이제 요즘 탕후루는 안 먹어요. 항상 저는 탕후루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있어요. 탕후루가 이게 설탕이 코팅이 많이 돼 있잖아요. 저는 딱 드는 생각이 입천장이 안 까지게 잘 먹어봐야겠다, 그런 생각이 먼저 들어요. 항상 저는 먹을 때마다 입천장이 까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. 이제. 한 번도 안 까져봤어요? 축하드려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점심 추천. 점심 규동. 사실 규동이랑 갈비 덮밥이랑 고민하다가 그 만나서 결제 그게 안 돼가지고 규동이 저는 갈비덮밥을 시켰습니다. 야끼니쿠 맛있죠. 십일월 일일 제가 딱 제일 좋아하는 숫자 일일일.
딱 제일 빠른 느낌이에요. 오늘 딱 시간이 빠르게 갈 것 같아요, 느낌이. 빼빼로데이요? 아, 그치, 빼빼로데이를 제가 또 이제 좋아하잖아요. 십일월 십일일 맞죠? 그래서 빼빼로데이를 좋아해요, 제가. 아주 좋아해요. 그날은 뭔가 즐거운 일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빼빼로데이 날에는 학교 다닐 때 좋은 날이 많았어요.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길 가다가 이제 운 좋은 일도 많고. 시계 봐봐요. 응, 응. 봤어요. 지금 몇 시지? 제가 맞춰볼게요, 제가. 한 시 이 분. 맞죠? 한 시 이 분. 아니, 뭐 묻어있어가지고 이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준 거예요. 이렇게. 음, 귀엽다. 어휴, 귀여워.